정원에서 늘 흥미로운 일은 사람들이 무엇을 심는지를 보는 것이다. 사람들은 뭔가를 심는다. 그리고 뭔가는 뺀다. 이 하나하나의 자잘한 선택들이 곧 그곳의 분위기, 공기, 세계를 조성한다. 행동 없는 결정은 망상이지. 정원사는 생각했다. 부는 명확한 목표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가시적으로 실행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소년원에서 수업을 마치고 나서 정원사는 프레드 걱정으로 뒤척이며 밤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프레드는 보육원을 차리기로 결심한 듯 보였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시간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보내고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정원사는 프레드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를 만났다. 두 사람은 한 손에 커피를 들고 포도밭 사이를 느릿하게 걸었다. 아직 행동은 못했네. 여전히 생각 중이야. 프레드가 수긍했다. 두 사람은 한동안 걸었고 마침내 정원사가 입을 열었다. 어젯밤에 자네 꿈을 꿨네. 솔직히 말하자면 악몽보다 더했어. 정말이지. 나에 대해 악몽을 꿨다고? 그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처한 자네를 보았어. 연약하고 무기력한 노인이었지. 패배자의 모습이었고 수척했어. 자네가 황막한 그림 속에 있었어. 그 꿈을 꾸고 나서 잠이 한숨도 안 오더군. 나쁜 자식 같으니라고. 이제 내가 잠을 못 잘 차례군. 프레드가 농담으로 받았다. 제대로 못 자고 뒤척이면 자네도 좀 좋아지겠지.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야말로 자네 삶에 대한 결심에 맞닥뜨려야만 한다는 거야. 결단의 순간은 멋진 팡파르 소리와 함께 나타나진 않네. 망설이면 미래의 가능성이 모두 지워져. 자네 말이 맞아. 프레드가 동의했다. 때때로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 대체 무엇이 가로막는 거지? 그저 마음 가는 대로 따르면 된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다음 날이 되면 이성이 작동해서 안전하게 행동하는 쪽으로 기울어. 결국 아무것도 결심하지 못하게 될 거야.
정원사가 미소를 지었다. 자네 꿈을 지지하네, 프레드. 프레드가 미소 띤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하지 않으면 절대 못하겠지. 그렇지? 아마 그렇겠지. 삶에도 관성이 있어. 하던 대로가 편하니까. 물론 자네 자신 말고는 아무도 자네를 비난할 수 없어. 정원사가 말했다. 결정은 결심을 행동으로 분명히 하는 것이다. 지금 삶의 조건들은 과거에 행한 선택의 결과다. 누구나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다. 하지만 오직 성공한 사람만이 그 사실을 인정한다. 라고 얼 나이팅게일은 말했다. 같은 직업을 가진 친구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다. 그는 내가 부동산 임대 사업을 시작했다는 말을 듣고 경멸한다는 듯 비꼬는 말을 했다. 빨리 돈을 벌기 위해 영혼을 팔았다는 식이었다. 자넨 왜 그 일을 하고 있는가? 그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나에겐 연금이 없어. 이건 은퇴 자금이야. 어쩌면 이 말이 그의 신경을 건드렸던 것 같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정확히 같은 상황에 직면해 있었다. 똑같이 개인 사업자였고 시간이 지날수록 수입이 줄어들 것임은 명백했다. 미래는 불확실했고 내 목표는 안정된 지출 수입 구조를 세우는 것이었다. 10년쯤 후에 그가 내게 전화를 걸어왔다. 이제 그는 부수입을 얻을 뭔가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세월은 가혹했다. 언제 한번 만나서 부동산에 관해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그가 물었다. 우리는 대화를 나눴지만 때는 너무 늦었다. 운명을 빚는 건 결정의 순간이다. 라고 작가 토니 로빈스는 말했다. 결정은 확신이 들지 않을 때 어려운 과정이 된다. 그러나 모든 결정은 나름의 의미가 있다. 결정하고 책임을 다하는 일을 지속하다 보면 결정에 대한 자신감이 점차 커진다.
우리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기 위해, 환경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결정의 순간을 즐기길 바란다. 고급차를 사야 할까? 저축 목표는 얼마로 하지? 새 직장을 가야 하나? 학교로 돌아가야 하나? 운동을 할까? 쉴까? 은퇴 자금을 언제부터 모아야 할까? 나이 들어서 무얼 하고 살지? 자신의 운명을 빚는 건 자기 결정의 순간들이다. 결정은 힘의 순간이고 망설임은 미래의 가능성을 지운다.